9억 이하 주택을 구입할 때 최대 5억 원까지 대출해주는 특례보금자리론이 큰 인기입니다. 지난 8월까지 35조 원이 넘게 소진되는 등 신청자가 계속해서 몰리고 있습니다. 한국주택금융공사는 지난 8월 말 기준 특례보금자리론 신청 금액이 35조 4,107억 원이며 신청 건수가 14만 8,937건으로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정부가 올해 말까지 목표한 금액 39조 6천억과 비교하면 89.3% 수준입니다. 신청 용도별로는 신규 주택 구입이 21조 6,395억 원으로 61% 비중 차지했으며 기존 대출 상환 31.8%와 임차보증금 반환 7.1% 등입니다. 주택금융공사 관계자는 가을철 이사 수요와 금리 인상 전에 대출을 신청하려는 수요가 늘었지만 특례보금자리론 금리 인상 이후부터는 일반형 수요가 점차 줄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해당 상품 금리는 최근 0.2에서 0.25% 인상됐습니다. 정부가 올해 초 대출 지원과 전매 제한 완화 등을 발표하면서 아파트 거래가 크게 늘었습니다. 부동산 R114 조사 등에서 올해 상반기 전국 아파트 매매량이 20만 3,437건으로 집계됐습니다. 해당 수치는 작년 하반기 11만 4천 건 대비 77%나 급증한 수준입니다. 지역별로는 수도권 매매 거래가 8만 3천여 건으로 작년 하반기보다 2배 이상 증가했고 경기도가 올해 상반기 5만 2,430건이 거래되면서 전국에서 거래량이 가장 많이 늘었습니다. 반면 수도권에 비해 지방은 거래량 증가폭이 눈에 띄게 크진 않습니다. 세종시가 작년 하반기 대비 1,969건 늘었고 강원도는 1,678건 증가했습니다. 부동산업계 관계자는 지방은 일부 대도시를 제외하면 아직 주춤한 모습이라며 작년에 급격한 하락세를 경험한 수요자들에게 아직 불안감이 있는 만큼 수도권과 지방의 분위기 차이는 당분간 지속될 전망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